그럼 시작하죠.
성하루인가? 아주 쉽겠어. 나는 강북서고 모든 간부들의 정보를 가지고 있다. 그 중에서 성하루는 스피드 위주의 카포에라. 이길 방법은 접견이다.
옛법 택견,
예법 택견?
안경 씌우기.
김수현의 기술, 왼손 훅?
역시 파워는 따라할 수 없네요.
경희진의 기술? 어떻게 남의 기술을 쓰는 거지? 우선은 침착하게 가야 한다. 이것도 받아봐라!
잠깐!
뭐야, 장지혁?
전화, 전화를 받으시오.
하선우냐?
천태호?
아, 다행이군. 정말로 무사했구나.
너야말로 괜찮은 거야?
끝내주는 싸움을 했다. 그것보다 하선우, 나 목표가 생겼다. 조용과 싸우고 싶다.
너 미쳤어!